무릎이 쑤셔서 계단 한 칸 내려가는 것조차 두려우신가요? 손발은 얼음장처럼 차갑고 저리며 아침에 눈을 뜨면 온몸이 밧줄로 꽁꽁 묶인 듯 뻣뻣하게 굳어있지는 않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이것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당연한 노화 현상이 아닙니다. 내 몸이 보내는 간절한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난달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던 73세 김영숙, 가명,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무려 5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지독한 무릎 통증 때문에 말 못할 고생을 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이 굳어 있어 한참을 주물러야 겨우 첫걸음을 뗄 수 있었고 계단은 쳐다보는 것조차 공포였다고 합니다. 손발은 늘 차갑고 온몸이 물먹은 솜처럼 무겁게 가라앉는 만성 피로에 시달리셨죠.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며 고개를 끄덕이고 계신 분이 있으신가요? 아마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너무 슬퍼하지 마십시오. 사실 이건 여러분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60세 이상 어르신 중 절반, 그러니까 두 분 중 한 분은 골관절염이라는 고통을 안고 살아가고 계십니다. 무릎이 시큰거리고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시고 아침마다 몸이 굳는 바로 그 증상 말입니다. 그런데 의사로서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은 이런 심각한 증상을 그저 늙으면 다 그렇지 뭐 하고 방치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입니다. 아프니까 움직이기 싫고 움직이지 않으니 근육은 종이장처럼 얇아지고 근육이 약해지니 작은 문턱에도 쉽게 넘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넘어지셨다가 행여나 고관절이라도 골절되면 어떻게 될까요? 수술을 잘 받으신다 해도 2년 안에 3분 중 한 분은 돌아가시는 것이 냉혹한 현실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의 무릎은 얼마나 아프십니까? 그 지긋지긋한 통증 때문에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손주들과의 산책을 포기하고 친구분들과의 즐거운 여행도 마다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그런데 이 모든 절망적인 문제가 여러분이 매일 부엌에서 마주치는 아주 흔한 식재료 하나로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기적의 주인공은 바로 별표 별표 생강 별표 별표입니다. 네, 맞습니다. 생선 비린내 잡을 때나 쓰고 감기 걸렸을 때나 가끔 끓여 마시던 그 흔하디흔한 생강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생강이 단순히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을 넘어서 여러분의 몸속을 조용히 그리고 처참하게 망가뜨리고 있는 만성염증을 잡아주고 끔찍한 관절 통증을 줄여주며 심지어 노년의 가장 큰 공포, 치매까지 예방해줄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께 세 가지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첫째, 생강이 도대체 어떤 원리로 여러분의 관절 통증을 줄여주는지 아주 명쾌하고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둘째, 노년기에 가장 피하고 싶은 질병, 치매를 생강이 어떻게 막아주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셋째, 여러분이 오늘 당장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생강 섭취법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몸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염증이라는 놈의 정체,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뼈저리게 아셔야 합니다. 이걸 모르시면 아무리 좋은 생강을 드셔도 그 가치를 제대로 느끼지 못하실 테니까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건강하게 바꾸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 버튼과 그 옆에 종 모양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꼭 필요한 진짜 정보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몸속을 들여다보러 가시죠. 내 몸을 갉아먹는 불청객, 염증의 습격. 김영숙 어르신이 처음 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셨을 때의 그 힘겨운 모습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73세의 어르신은 아침에 눈을 뜨면 30분 동안이나 무릎이 뻣뻣하게 굳어 화장실 가는 것조차 고역이라고 하셨습니다. 손가락 마디는 퉁퉁 부어 있었고 계단은 공포 그 자체였죠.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혹시나 길에서 넘어져 다칠까 봐 집 밖으로 나가는 것조차 무서워하게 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비단 김영숙 어르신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60세 이상 어르신 중 절반이 이 지독한 골관절염으로 고통받고 계십니다. 특히 50세가 넘어가면 여성분들이 남성분들보다 훨씬 더 많이, 더 아프게 걸리십니다. 골관절염이 무엇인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무릎뼈 끝에는 연골이라는 말랑말랑한 쿠션이 붙어 있습니다. 이게 자동차 타이어처럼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해주죠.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타이어가 닳듯이 이 연골이 닳아 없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뼈와 뼈가 직접 쾅 하고 부딪히게 됩니다. 쇠끼리 부딪히면 불꽃이 튀듯이 생뼈끼리 부딪히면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이렇게 닳아버린 연골 조각들이 관절 안을 둥둥 떠다니며 끊임없이 별표 별표 염증 별표 별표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염증이 생기면 관절이 퉁퉁 붓고 벌겋게 달아오르며 열이 납니다. 김영숙 어르신도 저녁만 되면 무릎이 부어올라 바지가 꽉 낄 정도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무서운 건 이 염증이 무릎에만 머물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혈액 검사를 해보면 염증 수치가 위험할 정도로 높게 나오는데 이는 온몸 구석구석에 염증이 퍼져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염증 물질들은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며 심장 혈관을 막기도 하고 당뇨를 악화시키기도 하며 심지어 뇌까지 올라가서 신경세포를 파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낙상입니다. 무릎이 아프니 걸음걸이가 불안정해지고 움직이지 않아 근육은 약해지고 결국 문턱 같은 작은 장애물에도 와르르 무너지고 맙니다. 65세 이상 어르신의 고관절 골절 원인 중 90% 이상이 바로 이런 낙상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고관절이 부러지면 수술을 해도 생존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김영숙 어르신도 작년 겨울 욕실에서 미끄러지셨는데 천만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으셨지만 그 트라우마로 인해 거의 집에만 갇혀 지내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두려운 적, 치매입니다. 알츠하이머 치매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 찌꺼기가 뇌에 쌓이면서 생기는 병입니다. 놀랍게도 이 독성 물질은 치매 증상이 나타나기 무려 20년 전부터 뇌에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몸속에 만성염증이 있으면 이 독성 물질이 훨씬 더 빨리, 더 많이 쌓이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무릎이 아프고 손발이 차가운 그 증상을 방치했다가 20년 뒤에는 사랑하는 손주의 이름조차 잊어버리고 집으로 가는 길을 잃어 헤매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김영숙 어르신도 요즘 가스불 끄는 것을 잊고 약 먹는 시간을 놓치는 등 깜빡하는 일이 잦아지셨다고 걱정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 무릎 통증, 손발 저림, 만성 피로는 그저 참고 견뎌야 할 노화의 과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살려달라는 구조 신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몸속에서는 염증이라는 불길이 타오르고 있고 그 불길이 관절을 태우고 혈관을 막고 뇌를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이 치유의 첫걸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고 있다면 좋아요 버튼을 한 번만 꾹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이 생명을 지키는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부엌에서 찾은 명예, 생강의 비밀. 그렇다면 이 무시무시한 염증을 도대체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김영숙 어르신이 그렇게 고생하시다가 저를 찾아오셨을 때 검사 결과를 보니 염증 수치는 높았고 무릎 연골은 많이 닳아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어르신께 단호하게 하지만 간곡하게 권해드렸습니다. 어르신, 오늘부터 생강을 꾸준히 드셔보십시오. 어르신은 처음엔 믿지 못하는 눈치셨습니다. 생강이요? 시장에 널린 그 흔한 생강으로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흔한 생강입니다. 하지만 왜 생강이 효과가 있는지 정확히 아셔야 확신을 갖고 드실 수 있겠지요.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생강을 씹으면 입안 가득 알싸하고 매운맛이 퍼지죠? 그게 바로 별표 별표 진저롤 별표 별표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아주 중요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생강은 그냥 생으로 먹는 것보다 말리거나 끓여서 지켜서 먹을 때 훨씬 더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왜 그럴까요? 생강을 말리거나 열을 가하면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별표 별표 쇼가올 별표 별표이라는 전혀 새로운 물질로 변신하기 때문입니다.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생쌀은 그냥 씹어 먹으면 소화도 안 되고 맛도 없지만 불에 익히면 구수하고 소화 잘 되는 밥이 되죠. 생강도 똑같습니다. 말리거나 끓이면 원래보다 몇 배나 더 강력한 별표 별표 항염증 전사 별표 별표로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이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속에서 무슨 일을 하느냐고요? 간단히 말해 염증 공장의 문을 쇠사슬로 잠가버립니다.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면 염증 물질을 끊임없이 찍어내는 공장이 가동됩니다. 그 공장이 24시간 쉬지 않고 독성 물질을 쏟아내니 관절이 붓고 아픈 겁니다. 그런데 쇼가올이 투입되면 그 공장 가동을 강제로 멈춰버립니다. 공장이 멈추니 염증 물질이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되고 통증도 가라앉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미국 조지아 대학교에서 아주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하루에 고작 2g의 생강, 검지손가락 한마디 크기를 11일 동안만 먹게 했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운동을 시켜 근육통을 만든 뒤 통증을 측정했더니 생강을 먹은 사람들은 안 먹은 사람들보다 통증이 무려 25%나 줄어들었습니다. 고작 11일 만에 25%입니다. 만약 3개월, 6개월을 꾸준히 드신다면 얼마나 좋아지겠습니까? 이는 생강이 우리 척추와 뇌에서 통증을 느끼는 신호 자체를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마치 시끄러운 소음을 줄여주는 소음 차단 헤드폰을 쓴 것과 같은 효과죠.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미국 미시간 대학교와 콜로라도 대학교 연구팀이 자가면역 질환 환자들을 대상으로 연구했는데 생강을 먹었더니 환자들의 염증 수치가 눈에 띄게 떨어졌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 세포가 미쳐 날뛰며 정상 조직까지 공격하는 것을 생강이 부드럽게 진정시켜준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뇌건강 이야기입니다. 앞서 알츠하이머 치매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나쁜 단백질이 뇌에 쌓여 신경세포를 죽이는 병이라고 말씀드렸죠. 한국의 연구팀이 생강을 포함한 여러 약재를 비교 실험했는데 놀랍게도 생강이 이 나쁜 단백질로부터 뇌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효과가 가장 뛰어났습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우리 뇌의 신경세포는 아주 귀하고 깨지기 쉬운 도자기와 같습니다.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깡패가 망치를 들고 그 도자기를 부수려고 할 때 생강이 튼튼한 강철 방패가 되어 도자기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태국에서 중년 여성들에게 생강을 2개월 동안 먹게 했더니 기억력이 확실히 좋아졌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방금 들은 전화번호나 요리 순서를 기억하는 능력이 향상된 것이죠. 생강이 기억력 유지에 꼭 필요한 물질이 분해되는 것을 막아 주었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생강을 말리거나 끓이면 염증을 잡는 천하무적 쇼가올이 탄생합니다. 이 성분이 염증 공장을 멈추고 통증 신호를 차단하고 뇌 신경세포를 보호하며 여러분의 소중한 기억력까지 지켜줍니다. 이것은 막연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명확하게 증명된 별표 별표 자연의 치료제 별표 별표입니다. 김영숙 어르신도 제 설명을 들으시고 비로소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아, 그래서 생강이 좋다는 거구나 오 하고 확신을 갖게 되신 거죠. 그래서 진심으로 실천해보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이해가 되시죠? 오늘 이 내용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댓글에 별표 별표 진저, 진저, 별표 별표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다짐으로 생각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생강을 어떻게 먹어야 이 놀라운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을까요? 73세 김영숙 어르신의 기적의 세 가지 습관. 김영숙 어르신이 제 설명을 듣고 대구로 돌아가셔서 그날부터 바로 시작하신 방법 그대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은 딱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첫째, 아침 공복에 따뜻한 생강차 한 잔입니다. 어르신은 매일 아침 일어나 세수하고 나서 가장 먼저 따뜻한 생강차를 드셨습니다. 만드는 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말린 생강 2-3g, 검지손가락 한 마디 크기를 준비합니다. 얇게 썰어서 뜨거운 물 200ml에 넣고 10분 정도 충분히 우려냅니다. 만약 생강 가루가 있다면 더 간단합니다. 티스푼으로 반 스푼 정도를 뜨거운 물에 타서 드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반드시 별표 별표 말린 생강 별표 별표이나 별표 별표 끓인 생강 별표 별표를 쓰셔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생강을 말리거나 가열해야 진저롤이 더 강력한 쇼가올로 변신한다고요. 생생강을 그냥 갈아 드시면 진저롤만 섭취하게 되지만 말리거나 끓이면 쇼가올까지 듬뿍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김영숙 어르신은 여기에 작은 꿀팁을 하나 더 하셨습니다. 생강차에 별표 별표 홍차 티백 별표 별표를 같이 넣어 우려내신 겁니다.
홍차의 따뜻한 성질이 생강과 만나면 몸을 더욱 훈훈하게 해주고 맛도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단맛이 필요하다면 흑설탕을 아주 조금 넣으셔도 좋지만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해주세요. 둘째, 오후 간식으로 생강꿀절임 한 조각입니다. 이건 한번 만들어 놓으면 냉장고에서 한 달은 거뜬히 보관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만드는 법은 이렇습니다. 생강 100g을 깨끗이 씻어서 얇게 저며 썹니다. 슬라이스. 껍질은 벗기지 마세요. 생강 껍질 바로 밑에 우리 몸에 좋은 정유 성분이 가장 많거든요. 흙만 깨끗이 씻어내면 됩니다. 썬 생강을 유리병에 담고 꿀을 생강이 푹 잠길 만큼 붓습니다. 냉장고에 3일 정도 재워두면 생강의 매운맛이 꿀에 녹아들어 먹기 편해집니다. 이걸 하루에 한두 조각씩 꺼내 드시면 됩니다. 목이 칼칼하거나 기침이 날 때도 특효약입니다. 김영숙 어르신은 오후 3시쯤 출출할 때 이것을 한 조각씩 드셨다고 해요. 셋째, 주 2회 무릎에 생강찜질을 하셨습니다. 이건 통증이 심한 부위에 직접 약효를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생강을 강판에 곱게 갑니다. 간 생강을 거즈나 얇은 천에 쌉니다. 그것을 따뜻한 물에 잠시 담갔다가 꼭 짭니다. 아픈 무릎 위에 올려놓고 15분에서 20분 정도 찜질을 합니다. 생강의 뜨거운 기운이 피부를 통해 관절 깊숙이 전달되면서 혈액순환을 돕고 통증을 녹여줍니다. 어르신은 저녁에 드라마를 보시면서 이 찜질을 하셨는데 하고 나면 무릎이 날아갈 듯 가벼워진다고 하셨어요. 단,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생강이 직접 피부에 닿지 않게 수건을 한 장 더 대고 하셔야 합니다. 자칫하면 피부가 따가울 수 있거든요. 딱 이 세 가지입니다. 김영숙 어르신은 3개월 동안 이것을 하루도 빠짐없이 실천하셨습니다. 특별히 어렵거나 비싼 방법이 아닙니다. 아침에 차 한 잔, 오후에 간식 한 조각, 저녁에 찜질 한 번, 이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은 조심하세요. 주의사항. 생강이 아무리 좋아도 무턱대고 드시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꼭 기억하셔야 할 주의사항입니다. 1. 하루 4g을 넘기지 마세요. 다다익선은 생강에 통하지 않습니다. 과하게 드시면 오히려 속이 쓰리거나 설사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하며 공복에 드셨을 때 속이 불편하다면 반드시 식사 후에 드셔야 합니다.
2. 열이 펄펄 끓을 땐 드시지 마세요. 39도 이상의 고열이 날 때 생강을 드시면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격이 됩니다. 생강의 뜨거운 성질이 열을 더 올릴 수 있으니 이때는 잠시 멈추십시오. 3. 혈액 희석제를 드신다면 의사와 상의하세요. 아스피린 같은 항응고제나 혈액 희석제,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은 생강 섭취 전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생강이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4. 생강은 보조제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드시고 계신 고혈압약, 당뇨약, 관절염약을 생강으로 대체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약은 약대로 드시고 생강은 그 치료를 도와주는 든든한 지원군으로 활용하시는 겁니다. 5. 꾸준함이 생명입니다. 하루 이틀 먹고 왜 안 낫지 하시면 안 됩니다. 최소 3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몸이 바뀝니다. 김영숙 어르신도 한 달쯤 지나서야 좀 가벼운가 느끼셨고 3개월이 되어서야 확실한 변화를 체험하셨습니다. 만약 생강 맛이 도저히 역해서 못 드시겠다면 약국이나 건강식품 매장에서 파는 생강 캡슐 형태의 보충제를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니면 요리할 때 생선조림, 제육볶음, 백숙 등의 생강을 넉넉히 넣어 드시는 것도 훌륭합니다. 비린내도 잡고 건강도 챙기는 일석이조니까요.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생강에 별표 별표 강황 별표 별표를 같이 드시면 항염 효과가 더욱 폭발적으로 강력해집니다. 생강차에 강황 가루를 조금 타거나 생강꿀절임에 강황을 같이 넣으셔도 좋습니다. 거기에 계피 한 조각, 레몬 한 조각까지 더한다면 금상첨화겠죠? 3개월 후 기적 같은 변화. 자, 그럼 김영숙 어르신이 3개월 후 어떻게 변하셨는지 그 감동적인 마지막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3개월이 지난 어느 날 김영숙 어르신이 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 자리에서 일어날 뻔했습니다. 걸음걸이부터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무릎을 부여잡고 절뚝이며 조심조심 걷던 분이 이날은 마치 깃털처럼 가볍고 사뿐하게 걸어 들어오셨습니다. 어르신이 활짝 웃으시며 제 손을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이 돌덩이처럼 굳었던 게 이제 거의 사라졌어요. 예전엔 30분을 주물러야 겨우 일어났는데 지금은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 걸을 수 있다니까요.
계단도 내려가실 수 있게 되셨답니다. 물론 아직 조심조심 내려가시긴 하지만 예전처럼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고 찌릿한 통증이 올라오지는 않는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혈액검사를 다시 해드렸습니다. 결과를 보니 염증 수치를 나타내는 CRP 수치가 정상 범위로 뚝 떨어져 있었습니다. 3개월 전과 비교하면 절반 이하로 낮아진 겁니다. 어르신의 몸속에서 활활 타오르던 염증의 불길이 드디어 잡힌 것이죠. 더 놀라운 건 어르신의 표정이었습니다. 예전에는 늘 통증 때문에 찌푸리고 우울해 보이셨는데 이날은 눈빛이 반짝반짝 살아있으셨습니다. 요즘은 손주들 손잡고 놀이터도 가고 친구들이랑 시장 구경도 다니신다고 합니다. 엘리베이터 없는 친구네 집도 다시 찾아가셨다며 자랑하시더군요. 여러분, 이게 바로 생강의 힘입니다. 특별한 비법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 널린 생강 한 뿌리, 그걸 믿고 3개월 동안 꾸준히 드신 것뿐입니다. 비싼 건강식품, 복잡한 치료, 다 필요 없습니다. 그저 매일 아침 생강차 한 잔, 그 작은 실천이 전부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생강 속 쇼가올은 몸속 염증 공장을 멈추고 관절 통증을 줄여줍니다. 하루 2-3g씩 말리거나 익힌 생강을 3개월 이상 꾸준히 드십시오. 치매 예방과 심혈관 건강까지 챙겨주는 최고의 천연 보물입니다. 여러분도 김영숙 어르신처럼 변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무릎이 쑤시고 손발이 차갑고 온몸이 무겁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생강 한 뿌리의 기적을 믿고 바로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아침에 눈 뜨면 따뜻한 생강차 한 잔, 오후에 출출하면 달콤한 생강 꿀절임 한 조각, 저녁에 TV 보시면서 무릎에 따뜻한 생강 찜질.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3개월 후 여러분도 김영숙 어르신처럼 가벼운 걸음으로 사랑하는 손주들과 공원을 산책하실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웃으며 여행도 가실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상쾌한 기분으로 하루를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부엌에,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작은 실천이 큰 기적을 만듭니다. 자연이 준 최고의 선물, 생강을 믿고 꾸준히 드십시오. 여러분의 몸이 반드시 건강으로 보답해 줄 것입니다. 저는 대학병원에서 20년 넘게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 중에는 김영숙 어르신처럼 생강이라는 작은 습관 하나로 인생을 되찾으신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도 분명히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십시오. 오늘 바로 실천하시겠다고 결심하신 분들은 댓글에 숫자 별표 별표 2분 별표 별표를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굳은 결심이 다른 분들께도 큰 용기를 줄 겁니다. 그리고 3개월 후에 몸이 어떻게 가벼워졌는지 다시 댓글로 알려주신다면 의사로서 그보다 더 큰 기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